자, 마지막 30번 보겠습니다. 공이, 검은 공이 4개, 흰 공이 4개. 공이 몇 개 있습니까? 공이 8개 있죠. 그 다음에 학생이 뭡니까? A, B, C, D, E 5명이 있는 거죠. 그럼 남김없이 나누어줘서 그 다음에 같은 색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는 거죠. 같은 색은 똑같은 걸로 본다. 공을 받지 못한 학생이 있을 수 있다. 이게 뭐야? 중복조합이죠. 중복조합, 중복순열이죠. 받지 못한 학생이 있다. 중복해서 집중적으로 줘도 상관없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가나의 조건이 이제 이게 박스가 언제든지 박스는 뭡니까? 문제를 풀기 위한 결정적인 힌트를 주는 거니까 박스가 뭐 가나 다 많이 있어 많이 있을수록 좋은 거예요. 그래서 키가 많이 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키를 하나하나 보면은 A, B, C, D의 합에 뭐 흰색, 검은색 구별하지 않고 합은 뭡니까? A, B, C, D 합은 뭡니까? 홀수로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D, E가 있는데 A, B, C, D, E라고 해봅시다. D가 받은 공의 개수는 E가 받은 거의 2배이다. E가 뭘 받았는지 저 X라 보면 얘는 뭡니까? 2X가 돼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여기 홀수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럼 만약에 뭐 2배, 그럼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그럼 만약에 뭡니까? 만약에 0개, 0의 2배도 0이죠. 그럼 D가 아무것도 못 받으면 뭡니까? AB는 8개를 다 받아야 되는 거죠. 그럼 홀수 아니죠. 합치. 그러니까 0은 아니고, 그죠? 그 다음에 만약에 뭡니까? 여기 1개, 2개 받았다 치자. 1개면 2개죠. 2배니까. 그럼 3개니까 여기 5개 되는 거죠. 그럼 이 경우는 뭡니까? 이 경우는 가나 조건을 다 만족하죠. 홀수이기도 하고 2배이기도 하고. 만약에 뭡니까? 여기가 2개, 여기가 4개면 뭡니까? 6개고, 그러니까 나머지 2개밖에 없으니까 가의 홀수 조건 만족하지 않죠. 만약에 여기 3개, 6개, 뭐 공이 8개밖에 없으니까 <laughs> 이건 처음부터 안 되는 거고, 이게 또 뭡니까? 여기 짝수니까 이게 안 되는 거고, 얘는 0개, 0개는 짝수니까 안 되는 거고, 되는 경우는 요밖에 없다, 그죠? ABC가 5개, 여기가 1개, 2개. 자, 자, 이걸 바탕으로 이제 A, B, C, D가 검은 공, 흰 공이 있으니까, 자, 첫 번째 A, B, C, D가 A, B, C가 받는 공이 뭡니까? 4개라고 해보죠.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게 검은 공 4개를 받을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5개 되니까 지금 개수가 명확하게 정해진 이 A, B, C를 기준으로 하는 게 중복 검은 공 4개 받았치면 뭐 여기 흰 공을 1개 받을 수 있겠죠. 자, 이런 경우는 뭡니까? 이게 A, B, C에 3개 되고, 그 다음에 뭡니까? 이거는 뭡니까? 3H의 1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6C4 곱하기 3C1 해서 뭡니까? 이게 15 곱하기 3 해서 45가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뭡니까? 두 번째는 뭡니까? A, B, C를 합치면은 3개가 검은 공이고, A, B, C가 합쳤을 때 2개가 흰 공이다. 자, 이런 케이스 생각해 보면 뭡니까? 3H의 3일 거고, 이건 뭡니까? 3H의 2겠죠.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뭡니까? 이렇게 검은 공 3개를 이미 써버렸어. 그러면 DE에 줄 때, 지금 여기서 DE를 생각해 보면은 DE에 뭡니까? DE에 2개, 1개 주는 수밖에 없죠. 그죠? 2개, 1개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서 흰 공, 검은 공 남은 여기 3개를 이미 써버렸으니까 검은 공 한 개를 한 개니까 뭡니까? 이거를 D를 줄 수도 있고 E를 줄 수도 있는 거죠. 검은 공 한 개를 어디 누굴 줄 것인가. 여기 주는 경우와 여기 주는 경우가 달라지는 거죠. 지금 여기는 똑같아. 여기 정해져도 그죠. 한 개를 어느 중에 케이스가 달라지니까 여기 곱하기 2 해줘야 돼요. 자, 이거 계산해 보면 뭡니까? 이거 계산해 보면은 5C3에다가 곱하기 뭐야? 5C2에다가 4C죠. 합쳐 4C에다 곱하기 2 해주면은 얘는 뭐야? 얘는 10이고 얘는 6이죠. 곱하기 2에서 120이 된다. 그죠? 그럼 두 개 합치면 뭡니까? 이게 165고. 자, 근데 세 번째도 해봅시다. 만약에 A, B, C가 검은 공 2개, A, B, C가 흰 공 3개, 3개인데 흰 공이다. 그럼 계산은 똑같이 되는 거죠. 지금 요 순서만 바뀌었다 뿐이, 요 순서만 바뀌었다 뿐이지 계산은 똑같이 되니까 뭡니까? 지금 요 케이스하고 똑같게 되겠죠. 그죠? 여기 120까지가 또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네 번째도 뭡니까? A, B, C가 이제 뭡니까? 검은 공 1개, A, B, C가 흰 공 4개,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여기 똑같이 되는 거죠. 여기도 45. 그래서 뭡니까? 이게 어차피 165에 2배 돼서 330이라는 거 나온다는 거는 뭐예요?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나의 조건에서 결정적인 힌트를 통해서 뭡니까? A, B, C가 5개, D가 2개 있는데 이게 뭐 요 5개를 중심으로 흰 공, 검은 공 케이스를 5개가 될 수 있는 거는 4개, 1개, 3개, 2개, 2개, 3개, 1개, 4개 이밖에 없죠. 그죠? 그래서 분류해서 또 이게 뭐 이걸 기준으로 해서 뭡니까? 이걸 기준으로 해서 <laughs> 두 개가 대칭을 이루니까 실제 계산은 뭡니까? 이 두 개만 하면은 이 두 개는 자동으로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여기서 처음에 줄 때부터 뭡니까? 4개, 4개, 검은 공 4개, 흰 공 4개 줄 때, 올 때부터 뭐야? 문제가 대칭을 이루고 있구나 하는 걸 눈치챌 수 있는 거죠. 예. 감사합니다.